안녕! 오늘은 INFJ에 대해 얘기해볼까? INFJ는 정말 독특한 면을 가진 사람들이야. 뭔가 되게 조용하고 내성적이지만 동시에 사람들과의 깊은 연결을 원하고 그걸 정말 진심으로 중요하게 여겨. 옳다고 느껴지는 것에 대해 감각이 뛰어나고 그 감정적인 깊이가 놀라울 정도야. 특히 사랑에서 더 깊이 발휘되지. 그들은 단순히 가벼운 관계가 아니라 진정으로 둘 사이의 의미를 찾고 싶은 마음을 가질 때가 많아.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INFJ들이 사랑 속에서 안정감을 찾아가면서도 동시에 그 사랑이 불안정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상대방이 알아차리지 못한 그들의 마음속 갈등이나 고민들이 사랑을 더 그들답게 그리고 더 복잡하게 만드는 거지. 재미있지 않아? 예를 들어볼게. 먼저 INFJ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해보자. 그런데 이 INFJ는 자기 마음을 상대방에게 표현하기까지 오래 걸릴 수 있어. 왜냐하면 그들은 만약 너무 성급히 나섰다가 상대방이 부담이나 실망을 느낄까봐 걱정하기 때문이야. 마음속에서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상상하면서 상대방의 반응을 예측하려고 노력할 거야. 내가 지금 고백하면 부담스러워할까? 아니면 더 기다리는 게 나을까? 같은 생각들 말이야. 결국엔 상대방이 조금 더 편하다고 느껴질 만큼의 확신이 생길 때 비로소 그 마음을 꺼낼 가능성이 높아. 이 상황에서 INFJ들은 불안하지만 동시에 관계의 미래를 위해 그 불안을 감수하려고 애쓸 거야. 또 다른 상황을 상상해보자. 두 사람이 이미 연인이 된 상황이야. INFJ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그 사랑이 마치 삶의 큰 의미 중 하나처럼 느껴질 수 있어. 그런데 어느 날 상대방이 약속을 미루거나 평소보다 덜 신경 쓰는 모습일 때 INFJ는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할지 몰라도 마음속에서는 혹시 내가 뭔가 잘못했나 라든가 우리 관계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같은 생각들이 복잡하게 오가는 거야. 이들은 이런 불안정한 순간에서도 정말 노력해서 상대방에게 그런 걱정이 부정확할 수도 있다는 걸 이해하려고 하고 대화를 통해 더 나은 이해를 찾으려고 할 거야. 정말 사랑에 대한 깊이와 노력은 놀랍지. 세 번째로는 INFJ가 사랑하는 사람의 감정을 헤아리려고 할 때의 모습이야. INFJ들은 상대가 무언가 힘들어하거나 속으로 애쓰고 있다는 신호를 기가 막히게 잘 읽어내거든. 예를 들어 상대방 말로는 괜찮다고 하는데 표정이나 말투가 뭔가 좀 달라 보인다 싶으면 INFJ는 한 걸음 더 다가가서 진짜 괜찮아? 뭔가 걱정되는 거 있으면 말해도 돼? 라고 물을 가능성이 커. 이들은 상대의 내면을 이해하고 같이 걱정해주는 게 사랑의 중요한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방식을 통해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려고 하는 거야. 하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 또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을 너무 후순위로 둔감하게 대할 때도 있어. 자기 욕구나 감정을 억누르고 상대방에게 너무 헌신하다 보니 때때로 스스로 지쳐버릴 수도 있거든.
예를 들어 상대가 힘들어 보여서 도와주려고 정말 열심히 했는데 상대가 그 마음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거나 오히려 무심하게 행동했다면 INFJ는 속으로 많이 상처받을 거야. 내가 뭘 더 잘못한 걸까? 내가 더 잘해야 했나? 같은 생각들이 스스로를 괴롭힐 수도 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보통 겉으로 내색하지 않으면서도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방법을 찾으려 해. 정말 대단한 노력이야. 결국 INFJ의 사랑은 정말 깊고도 복잡해. 그들은 안정과 불안정을 동시에 품고 그것을 통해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야. 너무 진심인 나머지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소진할 수도 있지만 그런 헌신은 정말 아름답지 않아? 다만 이런 특징들만으로 INFJ를 판단하는 건 절대 옳지 않아. 사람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 행동과 감정의 패턴은 다를 수 있잖아. 그러니 INFJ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상대가 된다면 그들의 깊은 마음 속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진심을 존중해주는 것도 중요할 거야. INFJ는 겉으로는 강해 보일지 몰라도 속으로는 아주 섬세하고 예민한 부분이 많아. 사랑에 있어서는 특히 그렇지. 그래서 그들이 가끔 자신만의 시간을 원하거나 혹은 너무 많은 것을 혼자 짊어지려고 할 때 그저 곁에서 기다려주고 다독여주는 게 큰 힘이 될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사람을 MBTI로만 이해하려 들면 안 된다는 거야. INFJ라는 특징이 있다고 해서 꼭 그들 모두가 똑같이 행동하거나 느낀다는 건 아니잖아. 한 사람의 깊고 다양한 면들을 이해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그들 개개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 INFJ의 사랑은 특별하지만 결국 그 사랑의 핵심은 사람 자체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함께하려는 데 있는 것 같아. 너도 언젠가 그런 사람을 만나거나 혹은 지금 그런 사랑을 하고 있다면 그 진심을 소중히 여겨봐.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 알겠지?